성북 갑을 선거구엔 거대 양당의 대결 구도에서 도전장을 낸 군소 정당 후보들이 있습니다. 어떤 공약으로 승부를 걸고 있는지 이승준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에 이어 다시금 도전장을 낸 민생당 박춘림 후보. 이번 총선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더 이상의 출마는 어렵다고 허심탄회한 각오를 밝힙니다.
이래봬도 네 번째 도전입니다. 한 번씩 선거 치를 때마다 경제적인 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한마디로 쌀 떨어지기 전에 꼭 성과를 이뤄야, 내, 이뤄내야 된다는 각오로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대 총선에서 성북구의 유일한 여성 후보임을 강조하며 엄마의 마음으로 청년들을 위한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저렴한 가격의 아파트 백만 호를 공급하는 특별법을 발의해 청년들의 내 집 마련의 꿈을 돕겠다는 취지입니다.
방황하는 청년들, 힘들어하는 젊은 신세대 부모님들, 이분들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어, 전업주부이기 때문에 더 잘한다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꼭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성북을 선거구에 도전한 민중당 편재승 후보. 산업 현장의 최일선에 뛰고 있는 건설 노동자들을 위해 출마했습니다. 가진 자들이 아닌 노동자들을 위한 정치가 필요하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노동자 서민들의 어, 땀과 노력이 어, 헛되지 않도록, 그리고 여러, 그 노동자 서민들의 방패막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어, 노동자의 망치가 판사의 망치만큼 어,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지역 공약으로는 미아리 텍사스라 불리는 집창촌 조기 철거를 내세웠습니다.
저는 어, 미아리 집창촌 어, 폐쇄를 위해서 어, 종암경찰서 앞에서 석 달 넘게 어, 일 인 시위를 하고 있는, 어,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공약, 제가 내건 공약을 어, 말이 아닌 어, 실천으로 보여드리고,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한편 국가혁명배당금당에선 갑선거구엔 최원용 후보가, 을선거구엔 임경호 후보가 출마합니다. 거대 양당의 대결 구도 속 출사표를 던진 후보들. 쉽지 않은 도전이겠지만 저마다 각기 다른 방식으로 최선을 다하며 총선 레이스에 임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